1597년 8월 왜군이 임진왜란의 정전회담이 결렬되자 조선을 재차 침공하여 1598년 12월 철수할 때까지 지속된 전쟁이다. 왜군이 명나라 황녀를 왜군의 후비로 줄 것, 한반도의 남부 사도를 내줄 것 등 화평 7개 조건을 제시하자 교섭은 결렬되었다. 교섭 기간 동안 조선은 군사제도를 개편하는 등 방비를 강화하였고 일본군은 남해안의 왜성을 축조하며 주둔하였다. 정유재란 초기에 왜군의 공세가 이어지다 명량해전을 변곡점으로 조선의 공세가 시작되었다. 왜군은 임진왜란 초기와는 달리 보급로를 탄탄히 하려고 전라도를 먼저 점령한 후 한성을 공격하기로 계획 세웠다. 8월 15일 남원전투, 19일 전주를 함락시키고 충청도 직산까지 진격하였다. 하지만 이순신 장군이 명량에서 왜선을 대파하자 보급선이 끊길 것을 우려하여 직산에서 더 이상 북진하지 못했다. 도요토미가 조선에서 철수하라는 유언을 남기고 사망하자 이순신 장군이 철수하는 왜군을 노량에서 대파하며 7년여 전쟁이 마감되었다.